안녕하세요. 도성훈 인천광역시 교육감입니다. 밝은 얼굴과 설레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모인 신입생 여러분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여러분은 모두 사랑스러운 자기다움을 지니고 있습니다. 저와 우리 선생님들은 여러분의 자기다움이 더욱 빛날 수 있도록 공평한 기회, 다양한 배움의 과정을 통해 여러분을 응원하고 항상 함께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입학한 오늘부터 모든 과정을 마치고 졸업해서 건강한 시민이 될 때까지 친구들과 더 즐겁게 생활하고 선생님과 더 행복하게 지내도록 애쓰겠습니다. 존경하는 학부모님과 가족 여러분, 아이들이 입학하기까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여러 순간을 지나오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인천시 교육청은 학생들 저마다의 성공시대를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의 건강권 확보를 위해 지역 병원과 손잡고 전담 의료 체계를 구축했고, 사회적 자립을 위해 지역 대학과 함께하는 대학형 전공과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국 최초로 장애 인식 지수를 개발해 보급을 준비하고 있으며 새로운 특수학교 설립 준비도 늦추지 않고 있습니다. 이처럼 인천시 교육청은 더 나은 교육과 학생 성공 시대를 위해 항상 고민하고 응원하며 우리 학생들과 그리고 학부모님들과 늘 함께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신입생 여러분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